주유소 사장님들을 위한 소상공인 풍수해보험 알아보기. 소상공인 풍수해보험이란 태풍, 홍수, 호우, 강풍, 풍랑, 해일, 대설, 지진 등 위와 같은 풍수해 및 자연재해로 발생하는 재산 피해를 실질적으로 보상하는 보험입니다. 가입 시 보험료의 최대 92%까지 정부와 지자체가 지원해주는 덕분에 실제 주유소의 보험료 부담은 8%에서 30%까지만 부담하시면 됩니다. 실제로 소상공인 풍수해보험에 가입한 후 보상을 받은 사례가 있는데요. 해당 주유소의 경우 2022년 9월 2일 태풍이 올 것을 예상하고 소상공인 풍수해보험에 가입하셨습니다. 그리고 9월 6일 실제로 태풍이 주유소를 타격하여 건물 및 시설이 파괴되었죠. 당시 실제로 태풍에 의해 주유소가 파손된 영상 자료입니다. 만약 미리 보험에 가입해 놓지 않으셨다면 굉장히 막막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보상금액은 3,340만 원 정도였는데요. 태풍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을 뻔한 대표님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었던 의미 있는 보상건이었습니다. 이렇듯 주유소는 외부 시설이 많기 때문에 풍수해 및 자연재해에 취약합니다. 그러나 자산 가치는 높으므로 반드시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상가와 공장, 재고자산도 보상이 가능합니다. 가입 과정과 정부 보험료 지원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김민규 본부장에게 연락주세요.